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도덕경 4장의 내용입니다. 도충이용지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하고요. 즉 도는 빈 그릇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빈 곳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4장에 이르면 도에 대한 구체적인 비유와 쓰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1장에서는 도가도 비상도라고 하여서 도는 영원 불변하는 도가 아니다라고 해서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려고 했다면 4장에서는 도의 쓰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한 발짝 접근해 나갑니다. 도충이용지에서 충이라고 하는 글자는 물수변의 가운데 중자를 써서 충이라고 하는 글자를 표현했는데요. 빈 그릇을 의미합니다. 의미상으로는 그릇의 빈 곳, 즉 무언가 담을 수 있는 텅 비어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수레바퀴에 그 비어있는 곳이 유용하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런 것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도 도덕경 서술의 특징인 역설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릇을 이야기하면서 그릇의 모양에서 움푹 패인 빈 공간을 도와 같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고 보면 도는 비어있어서 뭔가를 창조해내는 만물의 어머니와 같은 그런 것을 말하는 듯합니다. 다음으로는 좌기의 핵입은, 즉 문제를 풀어내려면 먼저 칼날을 무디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일반 상식과는 반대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서양의 속담에는 내가 나무를 하려면 나무를 하는 절반의 시간은 도끼를 갈아야 한다 라고 하는 아주 상식적이고 지혜로운 말을 하죠. 칼이나 도끼나 날카로워야 쓸모가 있는 것인데 도덕경에서는 좌기에, 꺾을 좌자죠. 날카로움을 무디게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화기광 동기진이라고 하는 뛰어남을 감추고 먼지처럼 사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도덕경 특유의 인생관이 나옵니다. 우리는 누구나 청명하고 유능하게 되는 것을 원하는데 노자는 그 반대의 측면을 말합니다. 얽힌 실타래를 칼날을 무디게 해서 풀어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저는 이 구절에서 상대와의 공존과 생존의 철학을 발견합니다. 즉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살 수 없듯이 너무 뛰어난 사람이나 너무 깨끗한 사람 곁에서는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은 가까이 하기가 어렵죠. 즉 먹을 것도 없고 재미도 없죠. 그리고 어떤 도덕경 해설서에서는 이 도덕경의 구절을 병법의 시각으로 풀이합니다. 손자병법에서 나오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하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서 100번 위태로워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고사죠.
그런데 후대 사람들이 백전백승이라고 해서 100번을 이긴다라는 말로 바꾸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100번을 이기는 것보다 100번이라도 위태롭지 않다라고 하는 개념이 훨씬 더 중요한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적과 싸워서 이기다 보면 우리의 병사들도 많이 죽게 되고 다치게 되고 군량미도 또 그만큼 엄청나게 사용이 되는 거죠. 그러는 과정에서 우리의 국력이 바닥이 난 상태까지 가면 설령 오늘의 전쟁에서는 완전히 이겼다 하더라도 내일 또 다른 적이 쳐들어오면 전쟁을 할 힘이 남아있지 않는, 즉 위태로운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손자는 상대를 이기는 것보다는 위태로운 상황으로 가지 않는 불태 전략을 우선의 가치로 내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노자는 좌기의 해기분이라고 해서 나의 실력을 절반 이상 노출시키지 말라는 전략을 제시하는 듯합니다. 화기광 동기진, 그래서 화기광을 하려면 빛을 좀 어둡게 해야죠. 옷이나 신발도 백화점 같은 데 가지 말고 재래시장 같은 데서 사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한테 너무 좋은 옷을 입히면 도둑들의 눈에 오히려 아주 잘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원문을 낭독하면서 하나씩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을 음미하는 방법 중에는 낭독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도충 이용지. 도는 빈 그릇과 같다. 그리고 그 빈 곳이 쓰임이 있다. The Tao is like an empty bowl, so we can use it. 혹부령, 혹여 가득 차지 않아도 which in being used can never be filled up. 연해 사 만물지종, 심연처럼 깊어 만물의 근원인 듯하다. Fathomless, it seems to be the origin of all things. 좌기의 해기분, 예리한 것을 둔하게 하여 엉클어진 것을 풀어주고 It blunts all sharp edges, it unties all tangles. 화기광 동기진, 눈부신 것을 은은하게 하여 먼지와 하나가 된다. It harmonized all light, it united the world into one whole like the dust. 담해 사혹존, 깊디 깊은 곳에 존재하는 듯 하지만 hidden in the deeps, yet it seemed to exist forever. 어부지 수지자, 나는 누구의 아들인지 알지 못한다. I don't know whose child it is. 상제지선, 다만 하나님보다 먼저 있는 듯하다. It seems to be the common ancestor of all, the father of all things.
다음은 김영일 선생님의 영문 역해본입니다. The Tao is like an empty vessel to be able to contain all things. However much we may contain in it, it does not become full all the time. Truly profound, it is like the origin of all things. The Tao does not use sharp weapons and solve problems entangled complicatedly. It sheds light on all things equally. It gets along even with humble existence like the dust. Such action of the Tao is really deep. Its mysterious action looks like it exists forever. I don't know whose son it is. It seemed to have been before heaven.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